창업 이래 저희 고유의 기반 기술을 성공적으로 개발을 했고요. 기술 장벽이 높기 때문입니다. 해외 시장 확장성도 매우 큽니다. 셀레믹스는 DNA 기반의 바이오 소재 기술 기업입니다. 저희가 개발한 고유 기술로 DNA 제품을 잘 만들 수 있고요. 또 까다로운 DNA 염기 서열을 잘 읽을 수 있습니다. 저희 제품하고 기술로 의료하고 생명공학 전반의 여러 시장에 진입하고 있는 글로벌 기술 기업입니다. 셀레믹스의 사업 영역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DNA 기반의 바이오 소재를 잘 만들 수 있는 기술을 활용한 사업인데요. 복사 산업에 비유할 때 저희 핵심 소재는 그 토너를 만드는 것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복사점에서는 복사기하고 토너를 구입해서 복사 서비스를 제공하죠. 근데 저희는 이때 필요한 핵심 소재인 토너를 공급하는 것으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고객은 종양이나 유전성 질환 같이 전문적인 진단을 하는 대형 병원과 수탁 검사 업체입니다. 저희 고객들은 sequencer라는 장비를 구입을 하고요. Target Capture Kit라는 핵심 시약은 저희로부터 공급받습니다. 저희는 NGS라고 하는 염기서열 분석 플랫폼에 기반하고 있기 때문에 일일이 국가별 식약처 허가를 받지 않고 저희 고객들이 정도 관리를 하고 있는 고객의 실험실에서 바로 사용이 가능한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염기서열을 잘 읽는 기술을 활용해서 다양한 시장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현재 NGS는 50mm짜리 표준 렌즈 하나만 장착한 그런 카메라라고 비유한다면 저희는 다양한 형태의 염기서열을 잘 읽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교환 렌즈를 개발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해서 한 40년 정도 그간 염기서열 분석의 표준 방법으로 쓰여왔던 전통적인 Sanger sequencing이라는 염기서열 분석법을 이미 대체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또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와 관련해서 바이러스 전체의 염기서열에 대한 분석 서비스를 질본 등 국내의 다양한 연구기관에 제공을 했습니다. 그 외에 종자 개발과 또 마이크로바이옴 같은 다양한 형태의 염기서열을 읽어야 하는 그런 시장에 접근을 하고 있고, 또 이런 시장은 글로벌하게도 똑같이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시장에 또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희소성과 확장성을 꼽을 수 있습니다. Target Capture Kit의 경우는 전 세계적으로 공급사가 6개사밖에 없습니다. 시장은 성장 단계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공급사가 적은 것은 그만큼 기술 장벽이 높기 때문입니다. 특히 유럽이나 아시아 지역에서는 당사가 유일할 정도입니다. 또 하나의 특징으로서는 확장성을 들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DNA를 다루는 저희 기술은 그 수요가 의료와 생명공학 전반에 깔려 있기 때문에 응용시장이 매우 많습니다. 해외 시장 확장성도 매우 큽니다.
창업 이래 저희 고유의 기반 기술을 성공적으로 개발을 했고요. NGS target capture kit를 앞세워서 사업화에도 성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반 기술을 적용할 시장이 많기 때문에 공모자금은 그에 필요한 상용화 기술에 대한 개발 투자, 그리고 시장 개척, 마케팅 투자에 충당할 예정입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희는 value chain의 앞단에 위치한 그런 핵심 시약 소재 기업입니다. 그만큼 넓은 저변을 가지고 확장성 또한 큽니다. 또 NGS 시장 자체가 큰 성장세를 나타냄에도 불구하고 매우 희소한 그런 시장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사업 역량이 충분함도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